우리 국민들의 뜨거운 열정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이
자, 오늘 이재명이가 공직자법 위반 사건으로 첫 번째 판결을 받았죠.
사학한 이재명이 일 심 판결을 받는 교대역 십 번 출구 법원 앞입니다.
적법판주예요. 적법판주.
어, 십일월 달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영일대에서 어떤 사람으로 입니까? 이진주 사람도 이진주 있죠.
날씨가 온화해서 이재명이가 구속되는데
이걸로도 징역 삼 년 구형 받았어요. 앞으로 이제 줄줄이 법이 나타납니다.
아마 이 날씨가 역할을 할 거라고 봐요.
대전도 백전도 경남도 대구정부 경기도 법인카드 지피구까지 종합범죄자 이재명을 깜빡에 넣는 그날까지 함께해 주실 거죠.
어, 예를 들면은 김혜경이가 그 법인카드 백오십만 원 어제 판결 받았죠. 그 윤미향, 윤미향이도 일 년 육 개월에 뭐 사실 구속감인데 집행유예로 풀려났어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이재명 구속 구호의 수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집행유예로. 저는 그게 이, 이해가 안 가고, 일단은 윤미향이
이재명 구속하라! 구속하라!
김혜경이가 법정 심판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재명 구속하라! 구속하라!
저는 그걸 봐서는 위증교사인, 오늘 일 심 재판의 위증교사인 이재명이
이재명 구속하라! 네, 우리 어려운 빨리 파이팅!
벌금이 아니라 구속형은 면치 못할 것이다.
자, 여성 연사라고 얘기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포럼의 정구영 대표님.
그 검찰이 이 년 구형을 했잖아요. 법정 최고형인 이 년 구형을 했는데,
야, 여성 연사라고 올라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또 이재명의 그 이 심 재판은 최소 벌금이 오백에서 징역은 일 년 이상 맞을 거라는 것이 구국 채널의 자체 분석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재명의 위정교사가 어떤 건지 아시죠? 김문기를 모른다. 같이 뭐 골프도 치고 해외여행 가서 사진도 찍고 했는데도 김문기를 모른다고 사기를 쳤습니다. 하여튼 촛불 애들은 거짓말의 달인들이에요. 거짓말에. 무엇이든 거짓말을 쳐서 위증을 하는 거예요. 위증을. 그 이재명 때문에 죽은 여섯 명 있잖아요. 전부 다 혼자서 죽었어요. 혼자 있는 데서 죽었어요. 만약에 여당의 대표의 핵심 측근이 여섯 명이 죽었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아마 폭동이 수백 번은 났을 거다. 수백 번은. 근데 이재명이만 하면은 아, 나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 나 그 사람 알지도 못해. 일면식도 없대요. 이렇게 새까만 거짓말. 그래놓고 뭐라는 줄 알아요? 검찰이 독재를 하면서 나를 뒤집어 씌우려고 한다.
다시 말해서 자기가 검찰의 희생양인 양, 희생양인 양 이게 몰아가는 거죠. 그걸 누가 하느냐? 바로 촛불 뉴스와 촛불 언론이 그렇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거든요. 자, 매주 촛불 악질들이 지금 숭례문에서 반란 폭동을 하고 있죠. 경찰 수사는 만 칠천 명에서 만 구천 명이에요. 근데 이들은 몇 명이, 몇 명이라고 합니까? 삼십만이래요, 삼십만. 두 번째도 모인 게 오만인데 이들은 뭐라고 그러냐면 십만이 모였어요. 그러면서 어느 언론사는 이렇게 얘기해요. 아, 주최 측이 그렇게 얘기해서 자기들 십만 명인 줄 알고 올렸다. 자, 오늘 그 모임 숫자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보기에는 못 모여도 백만 원 모였다. 백만 원. 왜? 이거는 얼마든지 우리가 그 추측을 할 수 있는 인원이거든요. 우리도 저들처럼 해야 돼요. 이거 지금 모인 거 저는 백만이다. 난 백만이 넘는다고 생각한다. 뭐, 삼, 만 칠천 명 모이는데 삼십만이라고 하면 우리도 그렇게 할 필요가 있다, 있다고 보는 거죠. 자, 이제 잠시 후면은 지금 시간이 한 시가 더 넘었어요. 넘었기 때문에 두 시 이후에는 바로 사악한 이재명의 이심이 판결이 납니다. 자, 판결이 되면은 오늘은, 오늘 저녁은 전부 모여서 잔치국수를 먹어야 된다. 축배를 드려야 된다. 동의하시죠? 자, 동의하면, 동의를 하시면은 가까운 분들과 박수를 치면서 만세도 부르고 태극기도 흔들면서 이재명의 이심 판결을 같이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서초법원 앞에 그 모습은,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또 추후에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연설이 뭐가 필요합니까? 이재명을 구속하라!